부터 칠십오 퍼센트 씁니다. 어, 뭐 시작부터 바로 소리가 들려. 어, 근데 나 왜 토템 띵 하는 소리가 왜 안 들렸지? 본래 띵 하는 소리 들려야 되는데. 그래, 요 소리 처음에 안 들린 것 같다. 아, 너스 삼 블링크 했다고 욕먹었다고요? 그건 욕한 사람이 잘못이죠, 그거는. <laughs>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어, 팀장님 바로 누우셨네. 어차피 또 잘 피하는 사람은 또 잘 피해요. 애드온 쓰라고 있는 건데 뭐 어떻습니까? <laughs> 아, 길, 길막했어요, 길막? 아, 어? 사, 아, 우리 생존자 중에 불닭볶음면 있다. 이분 살인마로 되게 많이 만났는데? 터치라는 이분은 생존자로 많이 만나신 분이고. 이거 내가 직접 구하러 가야 되나? 어이구, 누가 구했죠? 왜, 왜, 왜? 쫄지마, 쫄지마. 나한테 올라나? 와, 아, 나 찾아가서 쏠렸어요. 아, 나 방금 찾아간 것 같은데? 괜히 꺾어서. 아, 나 집착 아니네. 아, 누구야? 집착 낀 사람. 아, 올킬하고 욕먹으셨다고요? 아, 근데 그러면 기분 좋지 않아요? 나는 올킬하고 막 욕먹으면은 막 부들부들해서 막 정신 승리하려고 하는 게 보여서 오히려 귀엽던데. 그렇게 욕해서 정신 승리하고 싶나? 이러면서 오히려 이제 그때 쳐줘야죠. 이지 이지. 아, 너무 쉽다. 너희는 이, 여기 레벨이 아닌 것 같은데? 이러면서 좀 적당히 못하자 막 이런 거. 두 시간도 안 하신 것 같은데 환불하세요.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쳐주셔야죠. 욕한 사람한테.
부들부들 중이세요. 어, 나 이거 힐해주고 같이 돌리자. 오케이. 아우, 시원합니다. 지금 토템 두 개 부순 것 같은데. 요거 돌리고 구하러 가면 되겠다. 아, 생존자는 뭐 한국 서버는 갈수록 고랭이니까 이게 시뻘건 애들밖에 안 나와. 물론 나도 환생을 하긴 하지. 어, 쉣! 안 돌려. 어우, 적당하게 구했네. 굉장히 캠핑을 안 하시는 분이네. 감사하게도. 띵. 자, 토템을 지금 세 개 부쉈죠. 세 개. 오, 우리 백누님, 누님, 백누님. 터치. 터치. 또잉. 자, 요게 네 개째. 요걸 지우는 순간 살인마한테 알람이 가니까 이쪽으로 오겠죠? 어이구, 어이구. 야, 너, 너 너무 무섭다. 안 걸렸죠? 자, 캠핑을 안 하니까 나도 한번 뭐 천오백 점 얻으러 가볼까? 오케이, 천오백 점 개이득. 아, 힐, 힐, 알았어, 힐 해줄게. 너도 매그구나. 백누나가 제일 예쁘긴 하지. 판토마임. 음, 끝났어. 힐 다 끝났어. 자, 제군들 따라와! 아, 살아남을 것 같다고요? 근데 톱구는 진짜 몰라요. 톱구는. 톱구는 말 그대로 한 방이라서. 게다가 맵, 아우, 쉣. 게다가 맵도 중앙에 아오지가 있어서 요거는 뭐 잘못하면은 뭐 절대 못 살아남는 그런 각도 나오긴 하죠.
아, 역시 아까 렉 걸리는 거는 살인마가 중국인이라서 렉 걸린 거였어. 그렇게 막 돌려도 괜찮네. 근데 제가 이렇게 돌리면 보시는 분들 어지러우신가요? 잠시만, 이거 왠지 판자일, 판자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아, 여기로 지나갈 것 같다라는 느낌적인 느낌? 아우, 쉣! 보였구나. 보였구나. Where are you going? 딴 데 가주네. 지금 바로 와야지. 살인마가 되게 캠핑 안 하시고, 음, 소위 말해 생존자들이 좋아하시는 정도로 게임을 해주시네. 난 지금 요거 찾는 게 목적이 아니야. 발전기 찾는 게 지금 아니야. 지금 마-, 남아있는 토템 하나를 찾아야 돼. 이게 내가 여기 보스다는 거는 요쪽을 돌았다는 건데. 나 걸렸나요? 봤나요? 아, 근데 어우씨, 너무 잘하시는데? 띵. 응, 안 해. 벌써도 걸렸을 거야. 아, 마지막 토템이 어딨지? 지금 두 명, 한 명 이렇게 나눠서 돌리고 있어. 이게 사 인 팟이 아니면은, 음, 이게 괜히 막 시간 낭비일 수도 있거든요. 어떤 사람이 그냥 지나가다가 토템 부순 거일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제가 그거 모르고 괜히 남아있는 토템 한 개 어딨지 막 이렇게 찾은 거일 수도 있거든. 뭐야, 직사네? 살인마 저 끝에 갔나 보다. 어, 제 저 끝에 발전기 돌리던 애가 움직이는 거 보면. 자, 너, 너는 구해. 너는 구하러 가. 난 무서워. 그래. 우리 팀장님 기다리시니까 내가 구하러 가서 못 구하면 죽는 걸로.
오케이, I will save you. 아, 근데 방금 뭐 발전기 스킬 체크 나와서 나 본능적으로 성공 눌렀는데 그게, 그게 판자 내려가 버렸어. 지금 나 계속 쫓고 있는 것 같은데? 음, 계속 쫓고 있었네. 뭐 아니었네? 보다 말았네. 자, 봅시다. 요거는 이제 페이크로 살짝만 켜주고, 여기 이제 주위에 누가 있을 수도 있다 라는 느낌적인 느낌만 심어주고, 우리가 돌려드릴 건 아까 그 반 이상 돌아간 그 발, oh shit! 이거 나중에 팀장님 오면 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실패해주고, 그럼 여기로 오겠죠? 아, 뭐 너희 뭐 발전기 다 안 돌리면 뭐 어떡하겠다는 거야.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엔듀링 있으신가봐요? 환자를 안 무서워하시네? 자, 이렇게. 어, 쉣! 아, 씨, 쟤네 둘이 그냥 놀러다니냐, 씨. 발전기가 저쪽에 하나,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있는데 전혀 상관없는 저 끝에 둘이 같이 있네. 어떻게 해, 나. 즉사인 줄 알고 뭐 안 죽이시는 것 같은데? 일해 괜찮아. 어이구, 반가워요.
반가워요 물결표. Gaizombie ninety-one.
누구시죠? 음. 그러게요. 저 두 분이 이제, 자, 가까운 판자가 어디 있죠? 오케이. 여기 판자가 없네요. 망했네요. 오케이.
<laughs> 귀여워. 기효님 안녕하세요. 아이, 오자마자 누운 거 아니야. 지금, 지금 이제 팀장님께서 엄청 캐리하시다가 죽으시고, 그 다음 이제 내가 계속 어그로 끌다가 마침 이제 딱 누웠는데 이제 딱 보신 거예요. 음. 그리고 내가 알기로는 요거 두 분이 살인마 유저시로 알-, 유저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같이 하고 계신 분. 날 죽여줘, 날 죽여줘, 날 강하게 키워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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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프린트, 스프린트. 아, 무서워. 아, 오를 어디서 끌어야 돼? 디귿자 존이 어디 있을까요? 나중에 팀장님 하시면 요거 돌려드릴게요. 아닌가? 팀장님은 brand new 좋아하시니까 brand new를 드려야 되나? 내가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그거 토템이 삥 하는 소리가 없는 거 보면 토템은 이제 누가 부쉈나봐. 내가 네 개 부쉈고 다른 사람이 하나 부쉈나봐. 자, 그리고 지금 저 살인마가 캠핑을 안 하는 대신에 발전기를 지키고 있거든요. 아, brand new. 오케이, 오케이. 음. 음, 캠핑 안 하는 대신에 발전기 세 개를 지키고 있는데 이러면 게임이 되게 길어져요. 게임이. 발전기 오면은 계속 이제 터트려버리고. 안 걸렸다, 안 걸렸다, 안 걸렸다. 딴 데가, 딴 데가. 아, 또 여기 발로 차고 또 바로 딴 데 갔네. 아, 쉣! 발전기 지키면 안 돌리면 된다고? 아, 쟤네들처럼? 에이, 그래도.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있어. 그냥 개구 찾고, 아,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사람들. 나는 발전기, 나는 개구 찾았으니까 누군가 한 명이 죽겠지? 요런 마인드. 자, 슬쩍 지켜볼까요? 찾나요?
딴 데 간다, 딴 데 간다. 또 발로 차고 딴 데 간다. 자, 이렇게 계속 해야 돼, 이렇게. 뭐 근데 이 스킬 체크 뭐 강제 탈출 스킬 체크가 방금 떴지 않아요? 나 이제 걸려서 뒤지고 죽을 것 같은데? 야, 넌 왜 또 여기 있냐? 너는 어디서 뭐 하다가 여기서 여기 여기서 나타났냐? 아씨, 디귿자 존이긴 한데 판자가 없네요. 와, 야, 이거 안, 와, 안 되는구나. 내가 잘못했지. 아, 전구포. 아, 저게 그건가? 저게 이제 스킬 체크 실패하려고 하는 일 단계인가 저게? 이 단계가 막 화면 이상한 데서 나타나고 그게 이제 이 단계고. 아, 근데 이번 판 좀 그만하고 싶은데? 아, 그럼 제가 그거 딱 발전기 못 돌리게 하려고 이제 컨셉을 잡고 왔네. 자, 고맙다. 너가 소리 내고 가줘서 고맙다. 자, 너희가 오해하고 있는 거는 난 너희 둘이가 우리 셋이 같이 살아나갈 것 같진 않다. 아, 이것도 영 퍼센트 돼 있어. 이거 봐. 아, 왜 강제 탈출 스킬 체크가 뜨네 했더니 저게 그거였네. 살인마 절로 가겠죠? 아니네. 이거 거의 다 돌렸구나. 야, 야, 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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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다. 맞죠, 맞죠. 게임 길어지면 좀 재미없잖아. 사실 저는 이러면은 방송만 아니면 그냥 나가거든요. 저는 그냥 강종해버리거든요. 아, 재미없어 하면서 강종하는데, 그래도 강종은 비매너긴 하니까 방송에서 뭐 비매너를 하긴 그렇잖아요. 아, 하필 반반 중에 여기로 왔네. 이렇게 있으면 걸릴까요? 안 걸릴까요? 걸리냈네. 걸렸네. 어, 근데 바로 절로 간다. 저기 있는 거 알고. 헉, 대박이다. 저건 어떻게 알았지? 문은 저기 정면에 있는데? 저기 있는 거를 어떻게 알았지? 오, 스고 대단해. 어허, 좀 마지막에 의심스럽습니다.
근데 뭐 맨날 죽었다고 뭐 핵이라고 하긴. 핵이면 어때 또. 빨리 죽여줘 그냥. 딴딴딴딴딴딴. 아까 개구 한 두 번 세 번 봤는데 이미 까먹었어 어디 있는지. Please kill me. 얘 나 찾고 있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죽여줘. 게임하고 하는데 헬파티가. 네, 뭐 죽을 수도 있죠. 오케이 즉사. 어 근데 마지막에 찾는 찾았을 때 이제 약간 의심스럽긴 했는데 그러려니 해야지. 근데 귀요미님 말대로 이게 Bitter Murder? Bitter Murder? 이게 없다. 그러면 음 없어. Kiss of Death. 어, 이 사람 많이 본 사람인데. 이 사람 생존자로 많이 같이 한 사람인데.